오늘 산행은 항암에 좋고 암환자분들께서 제일 많이 찾는 뽕나무 상황버섯. 뭐 가격대도 가격대지만 지금 현존하는 버섯 중에 우리나라 제일 비싸고 항암 효과에 제일 좋은 뽕나무 상황버섯 산행인데, 일단 이쪽 포인트도 뽕나무 상황이 많이 나오는 곳이긴 한데 일단 좀 사이즈가 괜찮은 애들로 아 좀 많이 만났으면 좋겠는데, 일단 천천히 올라가서 뽕나무들을 확인하면서 황금색 황금색을 띠고 있는 뽕나무 상황버섯 산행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칠이 또 미역국 끓여주고 애들 잘 보라 하고 이렇게 좋은 포인트로 와서 뽕상황을 찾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첫 번째 뽕나무, 뽕나무 버섯, 뽕나무 상황버섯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야 얘네들이 요건 누가 채취해 갔네. 요거는 요거는 채취해 갖고 요렇게 지금 얘네들은 한참 자라야 될 애들이고, 오 이쪽에 바글바글하네. 이렇게 요렇게 아주 황금빛 뽕나무 상황버섯. 아 이거 한 일 차적으로 누가 따갔네. 따가서 따갔어 이렇게. 아 좀 더 커져야. 오늘 두 번째 뽕나무 상황버섯. 얘도 지금 사이즈는 아 따가라. 요렇게 지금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좋긴 한데 지금 요런 상태로는 아 색깔 아주 뭐 그냥 뭐 기가 막힙니다. 얘도 요렇게 구경만 하고 그냥 가는 걸로다가, 아 아깝다. 아깝다. 이거 더 컸어야 되는데 지금 뭐 이제 시작이니까 조금 더 돌아다니면은 가져갈 수 있는 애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너덜지대를 좀 안 다니려고 하는 편인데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런 걸 채취하려, 채취하기 위해서는 이런 너덜지대를 다녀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요쪽에 뽕나무 상황이 가져갈 만한 사이즈가 요렇게 또, 아 이런 애들은 요렇게, 아 색깔 뭐 기가 막힙니다 진짜. 요렇게 아, 좋네, 사이즈가. 이 뽕나무 상황버섯은 지금도 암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찾는 버섯인데 정말 색깔처럼 약성 끝장납니다 진짜. 근데 중국산이 많이 들어오고 지금 요즘에 캄보디아산도 제가 알기로는 들어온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똑같이 생겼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국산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막 오만 원에 들어와가지고 막 백, 이백에 팔아버리니까. 어우, 이거 사이즈 좋다. 요렇게 약성 좋은 요쪽에도 또 뽕상황이, 아, 오늘 뽕상황 잘 보이네. 요렇게 또, 아, 얘도 가져갈 만한 사이즈는 아닌데, 어우, 괜찮, 괜찮네. 오, 괜찮아. 요렇게 또 황금색을 띠고 있는 뽕상황. 아, 좋다. 얘네들을 한 요정도, 요거, 요거에서 반 정도만 집어넣고, 집어넣고 물을 끓이면 물 일 리터에 한 세 번 정도 재탕이 됩니다. 샛노랗게, 아주 샛노랗게 나오고, 또 지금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뽕상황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암 환자분들이 제일 많, 제일 많이 찾는 버섯인데 정말 진짜 얘네들은 아, 좋네, 좋아. 어우. 그 제가 이제 또 슬슬 이 뽕상황들 좋은 것들 채취하면은 또 사냥, 산양삼 꿀처럼 얘네도 또 이제 살짝 갈아가지고 꿀에 넣고 또 드시고 싶으신 분들, 구입하고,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laughs> 또 이렇게, 아우, 좋다 아주 그냥. 요 반대편에도 요렇게 지금 뽕상황들이 자라고 있는데 얘네들은 뭐 가져갈 수는 없고 몇 년, 몇 년 정도는 더 <laughs> 몇 년은 더 기다렸다가 그때 한번 다시 와서 누가 손을 타지 않았면은 그때 가져가는 거로다가. 아, 아깝다 이거 아까워. 어우, 아주 뭐 세력은 좋은데, 아, 야, 이렇게, 아우, 황금빛. 이쪽에도 이렇게 또 황금색을 띤 뽕상황 버섯 이렇게. 아, 이렇게 나무, 죽은 나무 고목에 요런 애들이 참 신기합니다 진짜. 요런 게 정말 오리지널 국산 국내산 뽕나무 상황 버섯. 이렇게, 아, 좋다.
요쪽 라인에는 또 갓을 아주 잘 핀, 갓을 잘 핀 뽕나무 상황. 아, 진짜 이거 약, 뭐 이거는 뭐 진짜 볼 때마다 산에서 주는 이런 것들은, 특히나 뽕상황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강원도인데 사-, 실상 저희 동네는 거진 안, 없습니다. 이게 깊은 데 이렇게 다녀야 보이는 애들인데, 어, 아주 뭐 신비롭지 뭐. 아주 그냥 신비로운 약초. 이렇게 산행이 끝나고 눈이 와서 다행이긴 한데 눈이 와서 빨리 달릴 수도 없고, 칠이 얘가 지금 이, 이 새끼 이거 지금 또 이, 이 집사 이거 이 새끼 이거 어디 갔나, 또 눈 오는데 또 그래서 술 먹고 다니는 거 아닌가 이러고 있을 건데, 아, 나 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직 또, 또 아침밥 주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이거 또 배도 고플 건데, 아, 나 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게 눈이 와서 달릴 수가 없네. <laughs> 달릴 수가 없어. 아, 나 칠아, 칠아 좀만 기다려. <laughs> 열심히 가는 중이니까. 아이, 눈이.